안녕하세요.
문이 닫힙니다. 5층입니다.
선생님, 저 8번 출구에 갔다 왔어요. <laughs> 몰랐어요.
뭐라고? 갑자기요?
아, 올리셨길래 어제. 뽀글뽀글하게.
아, 뽀글뽀글하게?
네.
아, 오렌지 염색 아니고? 알겠어요.
아, 네.
<laughs> 아, 순간. 아, 그거를 폭삭했어야 되는데.
오렌지 염색은 나중에.
아, 나중에. 저 미용실 분위기네요.
영상입니까?
네, 미용실 분위기예요, 지금.
이거 파는 사람 같잖아. <laughs> 방파 나왔어요.
빰빰빠라람. 빰빰빠라람. 노래 들래?
네. 뭐 먹지?
아니야. 내가
감사합니다.
I had a dream. I got everything I wanted, not what you think. And if I'm being honest, it might have been a nightmare to anyone who might.
밥을 먹어야 하니까.
이거 내 아침밥.
평생 버리지 않겠습니다. 야, 보이세요?
<laughs> 너 이거 어디서 배웠어?
너 영상 보면서.
To anyone who might care.
Thought I could fly, so I stepped off the golden. Nobody cried. Nobody even noticed. I saw them standing right there. Kinda thought they might care. I had a dream.
영상이구나. Yeah.
You can't be Pablo if your work ain't selling. Back to back, me and Trizzy
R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Running like it plump, he need that, need that beauty, beauty, yeah.
Hey, come here.
Got her own money, she don't answer the jellies
KBS. 아, 귀여워.
My pussy don't play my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어팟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친구 집에 갈 때 분명히 가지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택시에서 쓰고 그랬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오늘 완전 늦게 일어나가지고 한 저녁 7시? 그때 <laughs> 일어나가지고 어제 먹다 남은 국밥 먹었어요. 그래서 입천장을 지금 다 뒤었어요. 제가 식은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뚝배기에다가 <laughs> 먹었거든요, 국밥을. 남은 거를. 아, 내 에어팟 어디 갔어? 그래가지고 아까 설거지하는데 저거 물소리를 엄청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헤드셋 끼고 있어요. 내 에어팟 어디 있는지 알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너 감기 걸렸니?
약 먹고 물 먹는 시간입니다. 저는 일어나면 유산균을 안 까먹으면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도 까먹어서 이제 늦게 먹는 거예요. 저는 이 유산균 먹어요. 나나네이처 쿨쾅 퍼플 스틱. 이 유산균이랑 그 푸룬 있잖아요. 변비에 좋은 거. 그 푸룬이 들어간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이걸 그냥 유산균 먹어야 되니까 사서 먹다가 한 몇 주 안 먹었나? 그랬는데 갑자기 응가 배변 활동에 문제가 <laughs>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한 6박스 한꺼번에 사가지고 냅뒀어요. 이게 확실히 먹다가 안 먹으면 뭔가 달라. 그래서 이렇게 먹을 때 물을 좀 많이 먹으려고 해요. 물을 평소에 잘 안 먹으니까. 그리고 이브. 제가 최근에 머리가 좀 매일매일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완전 아프진 않은데 미리 먹을 거예요. 요즘 타이레놀 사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원래 타이레놀 먹거든요, 두통에. 근데 타이레놀 잘 안 팔더라고요, 백신 때문에. 집에 옛날에 저 두통 맨날 자주 있다고 하니까는 남자친구의 아시는 분이 이브를 한 통 주셨어요. 그래서 그거 먹고 있어요. 이것도 근데 괜찮더라고요, 두통. 그리고 저 아까 화장대 정리하다가 이걸 써보고 싶어서 찾아놨거든요. 이거 모스에서 그냥 이게 옛날에 선물로 보내주셨던 건데 제가 어제 또 노제님 영상을 보다가 막 그 찍으신 게 있더라고요. 데일리 메이크업 뭔가 데일리 메이크업 찍은 게 있어가지고 보는데 거기에서 이걸 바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 저거 있는데 하고 당장 손민수 하기 위해서 베이스를 좀 누디하게 요거를 발라보고 그 영상에서 나온 베이스 컬러랑 색깔은 좀 다르지만 제가 최근에 입술에 수포가 생기고 해가지고 굉장히 이거 입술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예상을 했지만 그 느낌은 아니네요. <laughs> 얼굴이 다르니까. 여러분, 저 이거 왜 이러지? 에어팟 찾았어요. 제가 친구 집 갈 때 더플백을 들고 갔는데 엄청 큰 가방인데 그쪽에 제가 딱 하나 안 쓰는 포켓이 있거든요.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열지 않는 포켓? 거기에 있었어요. 오늘은 저의 쉬는 날인데 저는 쉬는 날 주로 뭘 하곤 하냐면 영상 파일을 맥북에 <laughs> 옮기는 일을 합니다. 대단한 일은 아니지만 제가 영상 그 크기가 좀 크잖아요. 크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있고 이럴 때 해놔야 돼요. 왜냐면 안 그러면 막상 영상을 편집하려고 할 때 영상을 옮기는 게 너무 귀찮아. 편집하고 싶은데 영상 옮기는데 한 30분, 20분 막 이렇게 걸리니까 그게 너무 귀찮아서 안 하게 되고 그렇게 미루다가 업로드가 내일로 닥쳐서 막 편집하고 막 그러거든요. 어제 거실에서 했었어요. 그거 노트북을 거실에서 써가지고 거실에 맥북이 있는데 옮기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여기에서 일단. 이거 저거 수조에 물소리가 너무 거슬리죠? 오늘 저것도 물도 채워줘야 돼요. 이게 안에 물이 고이고 이렇게 습기 차는 게 안 좋아가지고 뚜껑을 열어놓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점점 없어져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물 갈기 전에 채워서 해주는데 지금 물소리가 엄청 크게 나. 매장 안에서 안 가져왔네. 아! <laughs> 진짜 무서워, 뭐야? 아이패드 쓰고 싶은데 아이패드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아이패드는 베개 밑에서 찾았거든요? 근데 펜슬이 없어졌어요. 맛있다.
너무 졸린데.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는 너무 총소리가 많이 나와서 재미가 있는데 잘 때 보기는 시끄러워요. 덱스터 보고 있습니다. 지금 덱스터 시즌 4 보고 있는데 제가 덱스터 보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시즌 7이 감동의 도가니탕이라면서 추천을 해줘가지고 시즌 7까지 볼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 덱스터 나레이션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뭔가 이 배우의 딕션이 제 스타일입니다. 잠이 엄청 잘 와요. 근데 저는 이거 뭐라 하지? 이거 스탠드가 되게 거추장스럽고 안 예쁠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게 뭔가 구조물 같아서 없으면 허전할 것 같아요. 뭔가 생각보다 그렇게 못생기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헤어클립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고요. 뭔가 예쁜 것 같아요. 이 모양이. 야, 뭐 좀. 안녕하십니까. 지금 9시인데요. 아침 9시. 그 시간 동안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일단은 잃어버렸던 애플 펜슬을 찾았습니다. 번쩍 배달 있죠? 번쩍 배달이 지금 열었을 시간인데 고민이 되는 게 배달을 먹을지 아니면은 오차치케가 너무 먹고 싶은데 집에 고등어밖에 없어요. 그래서 고등어랑 그리고 명란 계란찜도 먹고 싶고요. 둘 다 할 수는 있는데요. 일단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스팸 김치볶음밥. 헉! 딸부자네 불백 정말 맛있는데. 본죽 먹고 싶다. 김치 낙지죽인가? 본죽이 9시에 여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불낙죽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이름이? 불낙죽 이건가? 전에 티아 왔을 때 같이 먹었는데 맛있었거든요. 아, 낙지 김치죽. 어쩌지요? 근데 오차치케도 너무 먹고 싶다. 시원한 오차치케. 아, 어쩌지? 둘 다 먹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더 먹고 싶은 거는 오차치케랑 계란찜인데 그건 내가 해야 되잖아. 큰일 났어요. 지금 졸려가지고.
일단은 젤리한테 물어보긴 했거든요. 더 일찍 갈 수 있냐고. 근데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면 젤리는 정말 바쁘기 때문이죠. 아, 어쩌죠? 저 그리고 내일 뭐 할지도 못 정했어요. 제가 물고기가 하고 싶어가지고 물고기를 사긴 샀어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물고기를 샀는데 아까 좀 뇌가 돌아갈 때 했었어야 하는데 지금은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래, 결정했어. 나는 밥을 해먹을 거야. 녹차를 해가지고 시원하게 해놓을 거예요. 여러분은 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 녹차의 유통기한이 어마무시하게 지났다는 사실을? 하지만 괜찮아요. 말린 건 유통기한이 없어요. 아, 차가워. 이건 멸치예요.
Gotta admit, pretty clever until you can't. Then what?
Who worked well with others survived, and their genes have been passed down through the centuries until they landed here.
And we could expect to see another woman die soon.
Is this her?
A little early to tell, but you might want to check your missing persons.
We got a poker night at the lodge. Neighborhood unnoticed.
Including me. It's not the neighbor.
No arrest since she got busted with Rose back in high school. Spotty job record, but that's about it.
너무 졸려요. 지금 핀터레스트로 하고 싶은 네일 좀 골라 찾았거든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대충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헤어 오일은 제가 이거 쓰고 있는데요. 순시키에서 만든 브랜드거든요. 아큼두의 폴리시 오일이라는 건데 저는 이렇게 작은 거 쓰거든요. 왜냐면 이 되게 양이 작아 보이는데 적은 양으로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좋아가지고 저같이 머리가 길어도 엄청 숱이 많고 이런 거 아니면은 이걸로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150ml에 이렇게 펌프가 따로 들어있어요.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제가 이렇게 머리 감고 나서 오일이나 이런 거를 무조건 바르거든요. 안 그러면은 다 말리고 나면은 엉켜가지고 저는 무조건 한 펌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완전 손이 축축히 젖을 정도로 진짜 적은 양만 써도 펴지는 게 머리카락에서 펴지는 게 달라서 저걸로 돼? 하는데 다 되더라고요. 이게 완전 100% 천연 오일이래요. 그래서 성분표 보면은 완전 천연 오일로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그런 인위적으로 뭔가 광내주는 그런 실리콘 같은 그런 성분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이 30ml는 개인적으로 여행 갈 때 이거 많이 들고 다녀요. 이렇게 덜어서 쓰기도 편하게 돼 있거든요. 잔머리나 wet hair 만들 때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탈색 안 하신 분들 없고 다 막 스타일링 때문에 머릿결 되게 많이 상해 있잖아요. 그래서 오일은 꼭 써주셔야 됩니다. 탈색 머리는 정말 더럽게 안 말라가지고 그래도 제가 두피 뭔가 특별하게 하는 건 없지만 이렇게 오일 꼭 발라주는 거하고 정말 잘 안 마르지만 그래도 두피는 꼭 말려주셔야 되거든요. 이 두 가지는 꼭 지켜요. 생머리로 돌아왔어요. 사실 오늘 아까 한 3일 정도 안 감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게 알죠? 그 미용실에서 머리 감겨주면은 진짜 떡 안 지는 거 아시죠? 간지럽지가 않은 거예요. 간지럽지 않은데 감으면 물 낭비잖아. 오늘은 비도 맞고 해가지고 비 맞고 운동할 때 땀 흘리고 그래서 감았어요. 진짜 이상하게 내가 감으면 막 다음날 떡지고 막 그러던데.
예선을 통과한 101명의 연습생.
되긴 했어요. 거의 확률적으로 불가능한.
나오지 않은 은밀한 이야기들이 여기 있습니다. 털어놨습니다.
지금 시간 짠! 지금 스우파 본방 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거의 일주일 동안 이것만 기다리거든요. 배대시. <laughs>